안녕하세요. 맥스큐TV 시청자 여러분. 누구에게도 말하지 못했던, 말하고 싶지 않은 컴플렉스를 극복할 수 있도록 도와드리겠습니다. 맥스큐TV 바디클리닉의 예진쌤.
봉코치입니다.
요즘 날씨가 너무 좋아져서 그런지 어디로든 막 여행 가고 싶어요. 그쵸?
네, 맞아요. 저희 맥스큐TV 시청자분들도 벌써부터 다가오는 여름철을 대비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텐데요. 얇아지는 옷차림으로 노출이 심한 계절이기에 여성분들의 다이어트에 대한 관심도는 매우 높아지고 있습니다.
네, 맞습니다. 여름이 되니까 조금 가볍고 노출이 많은 옷들이 이제 막 나오기 시작했는데요. 어, 겨울 동안 저희 숨어있던 이 살들과 지방들이 이제 드디어 빛을 보게 되는 순간이 왔습니다. 긴장되시죠? 저도 그런데요. 저는 좀 타이트하고 그런 노출이 있는 옷들을 평소에 즐겨 입는 편이거든요. 그럴 때 고민인 게 딱 하나 있어요. 바로 이 등인데요. 타이트한 옷을 입게 되면 이 속옷 라인, 브라 라인을 중심으로 위아래로 살들이 볼록볼록하게 튀어나오게 돼요. 이게 정말 옷맵시를 죽이고 많은 여자분들이 고민을 하고 있는 부분이거든요.
자, 그렇다면 많은 여성분들의 고민인 울퉁불퉁 튀어나온 등살을 어떻게 하면 효과적으로 뺄 수 있을까요?
운동법을 알아보기 이전에 등살이 찌는 이유에 대해서 먼저 알아볼 텐데요. 물론 뭐 다양한 이유가 있겠지만 첫 번째로는 평상시의 자세와 관련이 있습니다. 구부정한 자세는 등과 뱃살을 찌게 하는 원인이 되는데요. 복근을 제대로 쓰지 못하게 되면 어깨가 말리게 되고 그에 따라서 등도 함께 말리면서 등 근육을 제대로 쓸 수 없게 됩니다. 그때 등과 배에 지방이 쌓이게 되죠. 두 번째 이유로는 부족한 운동량과 식습관 문제인데요. 봉코치님이 자세하게 설명해 주시겠어요?
네, 사실 등은 군살이 붙기 쉬운 부위입니다. 우리가 움직임 없이 가만히 있게 되면 등과 연결된 팔이나 어깨를 사용하지 않게 돼서 살이 찌게 되는데요. 옆구리 편부터 저희가 계속적으로 말씀드리지만 지방은 활동량이 적은 쌓이기 편한 곳에 저장되니까요. 많이 먹고 적게 움직이고 잦은 음주와 폭식을 줄이고 꾸준하게 매일같이 운동하는 습관을 길러야겠죠. 자, 그렇다면 다가오는 여름철 얇아지는 옷도 노출 있는 옷도 걱정 없이 입을 수 있는 매끈한 등살 운동법으로 여기 예진쌤과 저 봉코치가 안내하겠습니다. 네, 첫 번째 등 운동입니다. 일명 swimming 자세라고 하는데요. 이 동작은 많이 하시는 동작이에요. 자, 왼손을 먼저 바닥에 엎드린 상태에서 들고 오른쪽 다리 들어주세요. 자, 내리면 반대편 오른손을 들고 왼쪽 다리. 자, 내려가시고요. 이 동작은 아주 일반적인 동작인데요. 저희는 오늘 여기서 한 가지 동작을 더 추가하겠습니다. 그래서 왼손 오른쪽, 오른손 왼쪽 들어준 다음에 자, 상체만 올려서 lat pulldown처럼 팔을 등 뒤로 당겨주세요. 자, 내려갈 때 다시 천천히. 자, 왼손 오른쪽 다리, 오른손 왼쪽 다리 내려가면 Lat pull row. 자, 이 상태에서는 광배에 힘이 들어갈 수 있도록 자, 등 운동입니다. 팔로 당기려고 하지 마시고요. 등에 집중하셔서 자, 이렇게 진행하시고요. 처음 하시는 분들은 swimming 자세만, 그리고 운동이 좀 진행되신 분들은 swimming 자세 이후에 복합적으로 lat pulldown 동작까지 함께 섞어서 운동을 진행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십오 회에서 이십 회 삼 세트 이상 진행해 주시겠습니다. 네, 마지막 동작은 renegade row라고 합니다. 네, 말도 어렵고 동작도 어려워요. 사실은 난이도가 좀 있는 동작인데요. 처음에 플랭크 자세로 시작을 합니다. 그래서 코어에 힘이 들어가고요. 코어 밸런스가 유지가 좀 되셔야 돼요. 기본적으로 초보자들은 조금 어려울 수 있어요. 이 상태에서 오른쪽 팔을 옆구리에 스치듯이 올려줄 거예요. 자, 이때 몸이 많이 비틀어지지 않도록 주의합니다. 자, 내려갈 때 천천히 반대편 많이 비틀어지지 않도록. 자, 이 운동은 역시 광배근 위주로 내려갈 때, 자, 여기서 이 동작을 하는데 코어 밸런스가 약해서 균형이 깨지시는 분들은 무릎을 매트에 대서 다시 운동하겠습니다. 자, 승모근이 올라가지 않도록 주의하시고요. 천천히. 그렇죠. 자, 어떻게 광배로 자극을 느끼시나요, 선생님? 네. 네, 이렇게 아령을 들어서 난이도를 올려서 진행할 수 있는데요. 이때는 역시 조금 운동에 난이도가 있어서 처음 하시면 어려울 수 있어요. 처음에는 아까처럼 처음처럼 무릎을 대고 하시고, 그 다음에 무릎을 떼고 마지막엔 이렇게 아령을 들고 renegade row 동작을 취해줍니다. 한쪽씩 번갈아 가면서 하셔도 되고요. 한쪽씩 하셔도 되고요. 십 회에서 십오 회 이상 삼 세트 진행하십니다.
다이어트란 게 여자의 평생 고민이라는 말이 틀린 말 같진 않아요. 예쁜 옷을 입기 위함도 있지만 자기 관리의 상징 또는 뭐 자기 만족을 위해서 하는 거기도 하니까요. 좋습니다. 오늘은 등살이 찌는 원인과 운동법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무리한 운동은 노화의 지름길이라는 점 잊지 마시고요. 평소에 꾸준한 운동과 스트레칭으로 우리 탄탄하고 건강한 몸을 만들어 보도록 합시다.
궁금하신 사항이나 클리닉 받고 싶은 부위, 컴플렉스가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자, 예진쌤과 저 봉코치가 해결해 드리겠습니다. 마지막으로 구독 눌러주시고요.
좋아요.
다음 시간에 더 알찬 컨텐츠로 여러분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
안녕.